자, 레포트 과제 첨삭 서비스가 저희가 지금 오픈이 돼갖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레포트가 필요하신 분도 있으시겠죠. 뭐 인터넷에 보통 레포트나 과제 제출할 때 이제 인터넷에 올라온 뭐 유사 자료나 이제 구매한 자료 또는 요새는 뭐 챗 지피티도 유명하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온 내용을 그대로 어, 제출하시게 되면은 대부분 영 점 처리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그래서 뭐 시험 점수는 백 점인데 레포트 점수는 뭐 십 점 만점, 일 점, 이 점, 어떤 분들은 빵 점 맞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공부하는 입장에서 좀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겠죠. 그래서 레포트를 오랜만에 뭐 써보신다라든지 처음 또 경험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. 도저히 뭐 시간이 안 나시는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뭐 학생분들, 주부님들, 그래도 이왕 공부를 시작한 거 전문가분의 좀 도움을 통해서 좋은 점수를 어, 받기 원하시는 거 맞으신가요? 네. 오프라인 뭐 정규대학뿐만 아니고 뭐 학점은행제, 사이버대학교, 방송통신대학교 등 다양한 주제를 저희가 지금 첨삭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, 현재 지금 칠 년차 어, 전문가분을 섭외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혹시라도 한번 레포트 첨삭 서비스 이용 뭐 생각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하단에 카카오톡이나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자세한 또 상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